비트코인은 글로벌 다단계 사기예요. 비트코인은 절대 결제수단이 될 수 없거든요. 하지만 전 몇 년 전부터 비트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단 많이요. 오늘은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생각했고 지금도 다단계라고 생각하고 있는 제가 왜 지금 비트코인에 투자 중인지 최대한 논리적으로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 비트코인으로 결제가 된다. 혹시 대형 쇼핑몰 같은 데서 이런 뉴스 뜨면 저한테 바로 좀 알려주세요. 왜냐면 그럼 전 돈을 엄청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거든요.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모든 물건을 살 때마다 비트코인으로 결제하시면 돼요. 그리고 일주일 후에 비트코인 가격을 보자고요. 셋 중 하나일 거잖아요. 비트코인이 올랐거나 비슷하거나 내렸거나. 비슷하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되죠. 내렸어도 이미 물건을 샀으니까 오히려 좋고요. 하지만 비트코인이 오르면 아직 일주일도 안 지났잖아요. 바로 결제를 취소하고 일반 돈으로 사면 비트코인의 상승분만큼 그냥 벌 수 있어요. 대박이죠. 근데 이걸 언제든 산 가격에 되팔 수 있는 물건, 예를 들면 금이나 아이폰, 건물 같은 걸로 한다면 비트코인으로 사고 비슷하거나 오르면 환불하고 떨어지면 사서 바로 현금으로 되팔아버리는 걸 반복하면 손해볼 수 있는 리스크는 아무것도 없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어요. 이런 걸 차익거래라고 해요. 제가 이천십오 년 당시 이십만 원일 때 비트코인을 처음 접하고 바로 느꼈던 거부감이 여기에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때 비트코인을 외치던 사람들은 하나같이 결제수단, 즉 돈이 될 거라고 주장을 했고 저에게 이건 너무 말이 안 됐거든요. 여기에 더해 누가 뭐래도 비트코인은 내재가치라는 게 없거든요. 이 생각은 투자하고 있는 지금도 변함이 없어요. 비트코인이라는 게 그냥 컴퓨터 위에 있는 숫자일 뿐인데 내재가치라는 게 있을 수 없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걸까요? 이유는 너무 간단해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을 먼저 산 사람들이 어떻게든 가격을 올리고 본인들이 돈을 벌기 위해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지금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것처럼요. 진짜로요. 근데 이거 약간 다단계 느낌 나지 않나요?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당시 저는 비트코인이 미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논리가 너무 빈약하다고 생각했어요. 앞서 말했던 결제를 빼고도요. 우선 그들의 가장 큰 논리는 정부가 돈을 많이 찍어내서 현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고 그걸 지키기 위해서는 비트코인으로 갈 수밖에 없다 거든요. 근데 나 주식 잘하는데? 아니, 주식 투자를 잘 못하는 여러분 같은 분들도 미국 인덱스 정도에만 그냥 넣어둬도 되는 거잖아요. 다들 좀 더 벌어보려고 몸부림치는 건 알고 있지만, 게다가 내재가치 없는 불안한 비트코인도 아니고 정말 내재가치가 풍부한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기업들로 현금의 가치를 지키고도 남을 거예요. 또 다른 논리로는 그들은 현금도 내재가치가 없다고 주장하지만 이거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는 우리가 벌고 가진 모든 것들의 일부를, 아 저는 제가 벌고 가진 모든 것들의 일부를 매년 정부에게 현금으로 세금을 내야 하고, 못 내면 정부는 감옥에 보낼 수도 있는 거잖아요. 온라인 위에 숫자에 불과한 비트코인에 비교하는 건 정말 아니거든요. 그들의 또 다른 논리는 비트코인은 발행량이 제한돼 있다는 거죠. 근데 주식도 제한돼 있는데? 뭐 이론상 회사의 주식이 제한 없이 발행될 수는 있지만 어느 정도 성장한 기업들은 대부분 주식을 신규로 발행하지 않거든요. 오히려 자사주를 사면서 주식이 줄어드는 게 더 일반적인 형태죠. 발행량이 제한되어 있는 비트코인과 그렇게 큰 차이가 없어요. 뭐 비트코인은 블록체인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안전하다? 저 이십 년 넘게 주식 투자를 했는데 증권사나 예탁원이 해킹돼서 자산을 잃는 경우를 못 들어봤거든요. 들어본 적 있으세요? 아니, 주식도 충분히 안전하잖아요. 뭐 다른 나라들은 우리나라처럼 미국 주식에 대한 접근성이 낮다는 주장은 사실 일리는 있지만 솔직히 알바노? 결국 비트코인도 금이라는데 이런 금융 주도하는 거 선진국이긴 하니까요. 게다가 비트코인은 가격이 올라서 가치가 생긴다는 말은 보통 사기치는 작전 주식들이 가격이 미친 듯이 올랐다고 가치가 생기지 않잖아요. 오히려 보장된 폭락이 기다리고 있을 뿐이죠. 이런 작전 주식과 저는 전혀 차이가 없이 느껴져서 오히려 비트코인은 사기다라는 제 생각의 근거에 힘을 주는 거에 불과했어요. 그리고 지금 말한 대부분은 금에도 비슷하게 적용되거든요. 알고리즘상 비트코인이 금보다 조건이 조금 더 좋은 건 알겠지만 수천 년의 금을 버릴 만큼 좋을지는 전 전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이천십오 년에 패싱하고 삼 년 후 이천십팔 년 이십만 원이었던 이 다단계는 이천만 원 넘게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그해 여름 한강수온은 평균 삼십 도 정도로 따뜻했던 기억이 나네요. 근데 이때까지는 마음은 아프지만 논리적으로는 합리화할 수 있어서 괜찮았어요. 왜냐면 당시 강남 커피숍에서 오십 대 아주머니가 칠십 대 할아버지들에게 비트코인을 홍보하는 모습을 생각보다 엄청 흔하게 볼 수 있었고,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성공한 다단계다 라는 제 생각은 오히려 더욱 강해졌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 오분의 일 토막이 나던 비트코인이 이천이십 년 칠천만 원을 넘기자 갑자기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분명 다단계라면 한 번 꼭대기를 찍고 나서 오분의 일이나 떨어지고 나면 밑으로 쭉 떨어져야 정상이잖아요. 내재 가치가 없는 자산인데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너도나도 팔아야 정상이니까요. 근데 이게 다시 스무 배가 올랐다는 게 사실 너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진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굳게 믿고 있고 그런 사람이 늘어나고 있을 때만 설명할 수 있는 현상이었어요. 그리고 그때쯤 비트코인에 대해 부정적이던 일론 머스크가 갑자기 긍정론자로 바뀌게 된 거죠. 전 세계 금융을 그만큼 잘 이해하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 두 사람이 비트코인을 옹호한다? 잭 도러시, 일론 머스크, 나 둘 중에 한 명이 병신이라고 쳤을 때 <laughs> 과연 누가 병신일까? 분명히 둘 중에 한 명은 병신이니까 다른 결과가 나왔잖아요. 같은 거를 보고 누가 병신일까? 잘 고민해보니까 난 거야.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공부를 시작했어요. 엄청난 희망을 가지고요. 왜냐면 비트코인이 진짜로 디지털 금이 될 수 있다면 그건 생각보다 엄청난 거거든요. 그리고 그 공부한 결과를 말씀드려 볼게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금은 실체가 있잖아.
어.
나 좀 궁금해.
왜?
근데 비트코인은 실체가 있는 거야?
뭐가 궁금해?
아, 나 잘 모르겠어, 근데 이거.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실체가 없어서 이게 동그랗게 뭔가 코인이 만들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 어.
전기가 응축돼서?
<laughs> 창의적이다. <laughs> 아, 그 정도까지 모르, 모르면서 비트코인을 하는구나. <laughs> 비트코인은 뭐가 될 것 같다고 생각해서 투자하는 거야?
그거는 트럼프의 자식이다. <laughs> 코인.
<laughs> 그냥 <laughs> 얘는, 얘도 그냥 전산에만 찍혀있는 돈이야.
총 숫자가 몇 갠데?
이, 이천백만 개. 코인, 거의 다 있어.
그럼 지금 몇 개 있는데, 현존?
막 천구백만 개 이 정도 있어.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건데, 하나를? 그게 사람들이 옛날에 뭐 컴퓨터로 막 그걸 채굴한다고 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채굴한다는 거가 사실 뭔지 모르겠어.
거래가 됐다. 이게 얘가 누구한테 얼마가 있다. 이거를 여러 컴퓨터에 저장을 해놓는 거야.
얘가 맞다라는 걸 증명하고 저장을 해놓는 이 과정을 채굴했다고 하는 거야.
음, 그 과정을 채굴한다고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이 채굴하는 사람들은 두 가지 방법으로 돈을 벌어. 총 이천백만 개인데 지금 천구백만 밖에 없다 그랬잖아. 나머지 이백만이 하루에 몇 개씩 만들어져, 만들어지는 거야. 또 하나는 내가 너한테 비트코인을 준다 라고 하면 수수료가 들거든. 그 수수료도 그 사람들한테 가는 거야.
아, 그냥 정말, 아, 난 그 채굴이란 말 때문에 그 전기로 저 컴퓨터를 여러 개 사서 거기에 전자파를 이용해서 그래서 광물을 만, 모이 조금이라도 그 광물이 생성되는 줄 알았어.
음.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laughs> 아니, 진짜로 내 머릿속에 코인, 나만 이렇게 생각했나?
어, 어.
아, 나 그래서 뭔가 코인이 하나가 만들어지면 금 같은 노란색 그 덩어리가 어, 생겨서 그걸 어디서 뭔가 트럼프가 집에 보관하고 있는 줄 알았어.
아, 진짜로? <laughs> 와, 이 정도까지 모를 줄이야. 이제 진짜 제가 공부한 결과를 말씀드려볼게요. 크게 세 가지예요. 첫째, 금도 내재 가치가 없다. 둘째, 언젠가는 다시 돈은 금이 될 것이다. 셋째, 하지만 금으로 되돌아가기는 쉽지 않다. 문장들에서 나오는 음모론 같은 느낌도 제가 다 설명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하나씩 볼게요. 첫째, 금도 내재 가치가 없다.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하잖아요. 비트코인은 내재 가치가 없고요. 그런데 금도 내재 가치가 없는 건 똑같거든요. 하지만 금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가치가 있다고 믿어서 가치가 생긴 거죠. 이게 진짜 특별한 거예요. 비트코인은 그렇게 오랜 시간이 되진 않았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가치가 있다고 믿고 있는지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거 사람마다 기준이 너무 다르겠지만 저는 언론에서 다루고 있는 비트코인의 톤의 변화, 유명한 사람들의 비트코인 의견 변화, 이렇게 두 가지로 판단해봤어요. 아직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가치가 있다고 믿지 않고 있다는 건 이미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거고, 중요한 건 어떤 방향으로 어떤 속도로 사람들의 생각이 변하고 있느냐잖아요. 우선 언론에서 금을 다룰 때마다 비트코인을 같이 다루기 시작했고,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 경우에 금보다 비트코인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어요. 게다가 더 놀라웠던 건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믿었던 경제 전문가들, 예를 들면 일론 머스크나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대표, 뉴욕 지사부터 시작해 블랙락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유명 금융회사들의 대표들조차 하나둘 비트코인을 믿기 시작했고, 믿은 이후에는 생각보다 열정적으로 믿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도널드 트럼프는 일부러 뺐어요. 이유는 아시죠? 이 모든 사람들이 한때는 비트코인은 사기라고 조롱하던 사람들이었거든요. 반대로 비트코인을 믿다가 알고 보니 사기라고 돌아선 사람들은 아예 찾아볼 수 없었어요. 아직 수는 많지 않지만 점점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이라고 믿고 있다는 방향성만큼은 부정할 수 없이 확실하다라고 저는 느껴졌어요. 비트코인이 점점 진짜 디지털 금이 돼간다는 거죠. 둘째, 언젠가는 다시 돈은 금이 될 것이다. 지금이야 정부가 돈을 마음대로 찍는 게 너무 당연하지만 수천 년의 인류 역사에서 이건 엄청 특별한 상황이에요. 인류 역사에서 대부분 금은 돈이었고 금에 다른 걸 몰래 섞거나 금 말고 다른 걸 돈이라고 외쳤던 모든 나라는 결국 엄청난 물가 상승으로 다 망해버렸거든요. 예외 없이 모두요. 금은 개수가 제한돼 있어서 금을 돈으로 쓰면 물가 상승률이 클 수가 없어요. 근데 금이 아닌 모든 것들은 돈이 되는 순간 엄청 많아지고 결국 엄청난 물가 상승이 와서 끝나버린 거죠. 이번만큼은 혹시 다를 거라고 생각하셨나요? 지금 전 세계는 금 없이 산 지 육십 년이 다 돼가고 있는데 모두의 예상대로 나라들이 돈을 찍어내는 그 속도와 방법이 정말 시간이 갈수록 점점 대범해지고 있어요.
한때는 금융 시스템을 돌고 돌아 최대한 피해 없이 돈을 찍으려고 노력하다가 코로나를 지나면서 지금은 정말 말 그대로 마구잡이로 돈을 찍어내고 있거든요. 그 결과 물가 상승도 빨라지고 있고요. 코로나 때 제가 느꼈던 건 이제 지금 정치인들은 아주 작은 코로나같이 피할 수 없는 불황조차 견딜 수 있는 생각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왕 대범하게 돈 찍기로 마음먹은 거 앞뒤 안 가리고 확 찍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앞으로 높은 확률로 통화량으로 인한 불황은 없을 거예요. 그런 기미가 조금만 보여도 무한 돈 찍기와 물가 상승으로 땜빵질을 할 게 분명하거든요. 그 뒤에 결과도 충분히 예측되는 거고요. 셋째, 하지만 금으로 돌아가기는 쉽지 않다. 근데 과거에 무한정 돈을 찍고 물가 상승과 함께 망했던 역사를 보면 결국 금으로 되돌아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금으로 되돌아가는 게 쉽지 않아요. 이번에 금에서 벗어났을 때를 잠깐 돌이켜볼게요. 기술이 발전하고 교통이 발달하면서 전 세계를 아우르는 무역이 처음으로 엄청 빨라졌어요. 그때마다 금을 이동하기 너무 힘들었는데 때마침 통신도 발달한 거죠. 그래서 각 나라에서는 금을 한 군데에 몰아둔 다음 나라에서 주기적으로 서로 상계를 하면서 금의 이동을 최대한 없앴어요. 그러다가 유럽전쟁 이후에 미국이 결국 금의 대부분을 가지고 나서는 어차피 미국의 금이 많으니까 미국 달러를 금으로 바꿔주는 교환증으로 쓰고 미국 달러로 모든 거래를 하자가 돼버린 거죠. 그런데 중립국인 줄 알았던 미국이 최강대국이 돼버리자 갑자기 달러를 금으로 안 바꿔준 거고요. 따지러 가봤더니 군사력 최강, 경제력 최강이 된 상태에서 땡깡을 부리니까 아무 말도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예요. 이거 거짓말 같지만 진짜예요. 근데 지금 금을 다시 돈으로 쓴다? 지금은 과거보다 전세계 교육이 훨씬 많고 통신도 훨씬 더 발달돼 있고 실제 돈마저 종이돈도 아니고 다 컴퓨터 안에 있는 숫자인데 지금 이런 세계에서 금을 돈으로 쓸 수 있을까요? 금 교환증은 언제든 정부가 깨버릴 수 있다는 미국의 좋은 선례가 있잖아요. 하지만 디지털 금인 비트코인이라면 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요. 실제로 비트코인이 그래서 만들어진 거기도 하고요. 지금 이 시대에 맞는 새로운 금이 필요해서요. 비트코인은 금처럼 개수가 제한되어 있는데 금처럼 어디에 보관해서 상계할 필요가 없이 그냥 거래가 바로 되거든요. 비트코인은 전 세계 통신망 그 자체니까요. 근데 솔직히 여전히 허무맹랑하게 느껴지시죠? 그게 정상이에요. 저도 비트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이었을 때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허무맹랑하다고 생각했거든요. 뭔가 그럴듯하지만 그냥 비트코인에 너무 투자하고 싶은 나머지 행복회로를 미친 듯이 굴리면서 논리와 미래 예측을 비트코인의 가장 좋은 쪽으로 짜맞추고 있는 듯한 느낌? 왜냐면 지금 돈을 찍어내고 있고 이거 문제가 되고 있는 거 맞는데 갑자기 돈을 없애고 금으로 돌아간다? 근데 금 대신 비트코인을 쓰는 게 좋다? 거기에 더해 비트코인이 전세계 결제의 중심이 된다? 갑자기 음모론이 돼버리고 실제 된다 하더라도 전세계 정부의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좀 소설 같거든요. 근데 좀 더 생각해보고 관찰해보니 이 현상은 한 번에가 아니라 차근차근 일어날 수 있고 실제로 조금씩 천천히 일어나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지금 현재를 한번 볼게요. 개인, 기업, 나라에서 나라 빼고 개인과 기업 먼저요. 지금 개인과 기업은 돈을 들고 있는 상태를 죄악처럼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기업은 당장 사업에 재투자하지 않는 돈들은 배당이나 자사주같이 주주들에게 바로 되돌려주는 게 커다란 글로벌 문화처럼 돼버렸고요. 개인은 단순히 돈을 안 가지고 있는 걸 넘어서서 미래의 돈까지 다 끌어다가, 그러니까 빚을 왕창 끌어와서 집을 먼저 사버리는 거죠. 생활하는 돈은 그 집을 담보로 돈을 빌려서 간간히 생활하고 있고요. 이거 상식적으로는 둘 다 너무 이상한 건데 지금은 너무 자연스럽잖아요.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번 돈을 차근차근 저장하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벼락거지가 돼버리죠. 혹시 내가 산 집값이 떨어진다? 그러면 더 거지가 돼버리는 거고요. 이런 투자 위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모두 무의식 중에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자산으로 갖고 있지 않으면 돈은 확실한 쓰레기가 된다는 걸요. 금이 돈이었을 때는 일어나지 않았던 일들이었어요. 자산의 대부분이 집이다? 그 당시로는 상상도 못했던 일이에요. 내가 번 돈의 가치는, 그러니까 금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 거고, 그게 너무 당연했거든요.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고요. 지금이 인류 역사상 최초로 너무 이상한 상태인 거예요. 뭐 집이 됐든 주식이 됐든 투자를 꼭 해야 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왜 내가 번 돈의 가치는 꼭 떨어져야 하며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기 직업 이외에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자라는 전문적인 직업을 투잡으로 해야 하는지는 정말 의문스럽지 않나요? 저같은 투자자들은 오히려 이득이고 제 신사임당 채널이 그래서 돈을 벌고 있는 거긴 하지만요. 이거 젊은 사람일수록 그 불만이 더 커지겠죠. 영끌에서 집을 사도 크기도 위치도 마음에 안 들 거고, 그런 마음에 안 드는 집조차도 영끌에서 살 수 없을 만큼 집값이 높아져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들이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생각하고 월급 받는 것 중에서 생활비를 제외한 부분을 모은다면? 어떻게 보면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일이에요. 영끌에서 작은 집을 사고 평생 빚만 갚는 것보다요. 기업 입장에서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미래에 대비해 돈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사모펀드들이 기업을 인수하고 가지고 있는 돈 다 배당해주다가 불황 한 번만 오면 다 망하는 게 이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 대비를 위해 비트코인을 모은다면, 제가 관찰한 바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바로 이거였어요. 현금으로 비트코인을 사는 기업들, 예를 들면 넥슨이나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초기 등등에 그들이 비트코인을 사면서 주주들에게 했던 말들도 정확히 제가 말씀드린 이 이야기예요. 제가 새로 공부해서 관찰된 부분들은 정부에서 정책적으로 돈을 금으로 바꿔야 하는 대단한 움직임들이 아니고요. 비트코인을 금이라고 믿고 있는 개인과 기업들이 돈이 금이었을 때 하고 있던 일들을 각자가 비트코인으로 하고 있는 모습들이었어요. 그럼 개인과 기업도 봤으니 나라도 한번 볼까요? 돈의 가치가 이렇게 쓰레기가 된 게 나라가 계속 돈을 찍고 있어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돈을 찍어내고 있는데 생각보다 뭔가 안정된 것 같은 이 느낌은 뭘까요? 아까 말한 것처럼 꼭 디지털 금이 당장 필요한 그런 위기감이 느껴지진 않거든요. 왜냐면 지금 돈을 이렇게 찍어내고 있는 것도 나름 균형을 잘 맞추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이거 복잡한 건데 완전 단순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전 세계는 지금 미국의 물건을 팔고 미국은 가만히 앉아서 달러만 찍으면서 모든 물건을 사고 있어요. 이게 가능한 건 달러를 받은 나라들이 그걸 안 쓰고 금고에 저장을 해둬서예요. 나중에 위기가 오면 쓸 수 있게요. 미국의 달러는 금고에만 있으니까 시중에 나와 있는 달러가 많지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안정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나라들은 미국처럼 찍어낼 수가 없잖아요. 달러랑 다르게 한국 돈은 아무 데서도 못 쓰니까요. 그래도 우리나라처럼 수출을 잘하는 나라는 그나마 괜찮아요. 어떻게든 미국에 수출을 하고 나면 창고에 미국 달러가 든든하게 쌓여있으니까 우리나라도 그 달러를 기반으로 국내에서 돈을 찍어낼 수 있거든요.
무슨 일이 생기면 창고에 있는 미국 달러랑 바꿔주면 되니까요. 수출을 못하는 나라는 어휴, 요런 상황에서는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대부분의 나라는 창고에 쌓아둔 미국 달러를 담보로 자기 나라의 돈을 찍고 있다고 봐도 크게 무리가 없어요. 그럼 미국이라고 마음이 편할까요? 전 세계 나라들이, 게다가 미국과 경쟁 구도인 나라들마저 미국 달러를 엄청 들고 있고 그들이 계속 사주지 않으면 이 영향력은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구조인 건 모두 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역사적으로 이렇게 담보 없이 돈을 찍다가 망하지 않은 사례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달러의 패권을 지키려는 노력들, 예를 들면 오일을 달러로만 결제하는 부분도 이미 계약이 끝나버렸고요. 미국과 경쟁 구도인 중국 같은 나라에서도 더 이상 달러 사는 걸 멈추고 오히려 일부를 팔고 있는 모습도 보여요. 모든 나라의 속내는 분명 다르겠지만 중요한 건 미국 달러 기반의 이 시스템이 변화하려는 조짐은 예전부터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한 번에 바뀌진 않겠지만 나라 하나둘 차근차근 자기 나라 돈의 담보물로 미국 달러 대신 비트코인을 모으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실제로 그런 움직임이 수출을 못하는 작은 나라나 오히려 미국에서부터 보이고 있고요. 그렇다고 제가 미국 달러가 무너지기 코앞이다 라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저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미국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이 기본 화폐처럼 여겨져서 달러의 쓰임새가 전 세계적으로 더 많아지고 있고 달러가 좋을 거라고 예측하는 쪽이기도 해요. 과장이겠지만 우리나라 무역의 십 퍼센트가 미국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기사도 있으니까요. 유럽은 훨씬 더 심하대요. 거기에 더해 전쟁이 일어나는 나라나 경제적으로 엄청 어려운 나라, 혹은 중국처럼 사유재산이 불안한 나라들의 사람들이 탈출의 수단으로 하나둘씩 비트코인을 사면서 비트코인이 지금 시대의 디지털 금이다 라고 인정하는 수요는 너무 자연스럽게 점진적으로 일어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했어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믿는 현상이 이렇게 점진적으로 일어날 경우 투자자로서 좋은 점은 결국 예상만큼 많은 사람이 믿지 않더라도 그런 사람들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그동안 투자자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믿고 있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것만큼은 확실하고요. 그럼 그 다음은 valuation이죠. 비트코인의 적정 가격은 얼마일까요? 예전에 제가 생각했던 건 이거였어요. 비트코인이 디지털 자산의 금이면 금 정도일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금은 금이잖아요.
네.
그냥 바잉 파워를 유지하는 수단. 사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절대 투자할 수 없어요. 인플레이션만 방어하려면 거기서 플러스 알파로 수익까지 내주는 미국 인덱스 펀드 같은 게 훨씬 더 간편하고 좋으니까요. 근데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게 세 개가 있었어요. 하나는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라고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금은 전체 생산량의 절반을 장신구로 쓰고 있는 지금의 금이 더 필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 필요성을 느끼고 있는 금은 예전에 금이 돈이었을 때 그때의 금이고, 비트코인의 미래 모습은 금이 여전히 돈이었다면 금의 시가총액은 과연 얼마였을까? 부터 시작해야 돼요. 모르긴 모르지만 지금 금의 가격보다는 훨씬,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높을 거예요. 둘째는 예전 금의 대부분은 정부가 소유했지만 비트코인은 기업과 개인도 소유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전에 금이 돈이었을 때는 개인의 금의 소유를 국가에서 철저히 통제한 적이 많았거든요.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점진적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오히려 개인과 기업에서부터 소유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정부만 가지고 있었을 때보다 그 가치가 어느 정도는 더 커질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더 매력적인 건 금은 점점 개수가 증가하는 자산이지만 비트코인은 감소하는 자산이라는 거예요. 금은 마치 짠 듯이 연 일, 이 퍼센트씩 매년 추가로 생산되고 있거든요. 연 일, 이 퍼센트가 작아 보이지만 결코 작은 숫자가 아니에요. 금을 돈으로 쓰지 않기로 결정한 지 이제 오십 년이 좀 지났는데 그 사이에 금은 말씀드린 것처럼 연 일, 이 퍼센트씩 늘어났거든요. 얼마나 늘어났는지 아세요? 지금은 그때보다 전 세계 금이 세 배 가까이 늘었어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엄청 많이 늘었죠. 복리가 이런 거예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오히려 반대예요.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는데 비트코인은 오히려 감소하는 자산이에요. 왜냐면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비밀번호를 계속해서 잃어버리거든요. 그리고 이건 비밀번호를 잃어버리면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비밀번호를 잃어버려서 수년째 그 컴퓨터를 찾느라 쓰레기통을 뒤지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벌써 십 퍼센트 넘는 비트코인이 비밀번호를 잃어버려서 없어졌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몇 년마다 몇 배씩 계속 늘어나는 자산과 점점 감소하고 있는 자산의 가치가 같은 건 사실 말이 안 되거든요. 감소하는 자산의 가치는 훨씬 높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비트코인의 가치는 아주 긍정적인 시나리오에서는 금의 시가총액과는 비교도 안 되는 큰 금액이어야만 정상인 거예요. 근데 이건 예전 금처럼 전 세계인들이 모두 믿게 만든 역사상 두 번째로 성공한 글로벌 다단계가 된다는 가정이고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이 금이라고 믿게 될지는 아무도 모르는 일이겠죠. 가치도 그 사이 어딘가에서 결정될 거고요.
아, 비트코인 많이 올랐던데 너 그대로 갖고 있는 거지?
저거 팔고.
아, 너 왜 그러냐? 아, 아,
아, 지금 기분 너무 좋았는데.
아, 미안하네.
그렇다고 전 비트코인의 장밋빛 미래만 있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이 시장에는 여전히 사기꾼이 너무 많은 것도 맞고요. 다행히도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나오면서 제가 가장 걱정했던 시나리오인 정부에서 비트코인의 거래를 불법으로 지정하거나 엄청난 세금을 때리면서 망하게 할 일은 없어졌다고 생각하지만, 그래서 저도 그때 비중을 많이 늘렸고요. 예를 들면 양자 컴퓨터 같은 리스크는 여전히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양자 컴퓨터 리스크는 언론에 나오는 것보다 더 치명적인 리스크라고 생각하기도 하고요. 물론 비트코인 긍정론자들이 대부분 말하는 것처럼 양자 컴퓨터를 막을 수 있는 보안 시스템이 개발될 거고 비트코인도 그렇게 업그레이드가 될 거지만, 업그레이드를 할 때마다 항상 합의를 해야 되는 비트코인의 특성상 업그레이드가 계단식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기업들은 수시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일직선으로 이루어지겠죠. 이 계단식의 보안 업그레이드가 해킹의 시기와 조금만 삐뚤어지게 되더라도 비트코인의 지갑들은 완전 해킹이 될 거고 신뢰성은 바닥으로 떨어지게 될 거거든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리스크가 뭔지 아세요? 제가 지난번 넷플릭스를 언급했을 때 바로 반토막이 났다는 거예요. 아, 그때 비트코인도 같이 언급했었고 당시 비트코인도 반토막이 나긴 했었지만 지금 이렇게 다시 제가 비트코인을 언급하고 있네요. 이번엔 과연 지금 비트코인을 사야 할까요?
할까요?
어.
네, 해봐.
꼭 해야 한다.
어.
<laughs>